할렐루야. 에, <clears throat> 오늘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홍해 사건에서 찾아야 할 교훈이 뭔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광야로 행하게 되었습니다. 광야로 가기 위해서 홍해 바다 가까이에 다가왔습니다. 그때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진퇴양난에 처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두려움에 아우성을 질렀습니다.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느냐? 그야말로 위기일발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이 까닭없이 홍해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을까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로 인도하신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행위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죽음의 물을 극복하게 하시고, 이것이 죄악 세상 가운데 사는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구원을 완성해 가시는 과정을 이제 이 홍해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청각적 측면으로 보여주신 사건이 바로 홍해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홍해 사건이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해석되어지는 사건인가를 우리 또한 다시 한번 재조명을 해볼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첫째는 가만히 서서 보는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은 가만히 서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은 인간이 관여할 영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하나님 단독으로 행하시는 사역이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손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인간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그걸 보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건방지게 스스로 구원해보고자 함이 그게 바로 죄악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믿음만이 우리에게 요구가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결단코 현실에 우리가 굴복을 하거나 타협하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전진하는 진취적 삶이 우리에게는 요구될 뿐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절망적이며 한 발자국도 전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 발생을 할 때도 있습니다. 요즘처럼 말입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의 손과 발을 다 묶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모든 교통을 끊어버렸습니다. 한 발자국도 앞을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마치 앞에는 홍해 바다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있어 전진도 후퇴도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와 같이 오늘 우리 대한민국도, 아니 전 세계가 그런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모세의 용기 있고 신앙에 기초한 그 권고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처한 이 모든 문제에 답을 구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을 보기 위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 첫째는 현재 상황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라고 했습니다. 현재에 처한 상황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의 어떤 어려운 문제들 앞에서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코로나십구 앞에서도 두려워해서 안 됩니다. 경제적인 위기 앞에서도 우리는 두려워해서 안 됩니다. 어떤 환난 앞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수는 많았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합지졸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래된 노예 근성, 또 전술에 대한 무지, 무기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탓에 전차로 무장을 하고 최신 무기로 무장하고 다가오는 애굽 군대를 목격하자 금방 그들은 사기가 저하되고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두려움에서 헤어나지를 못하고 결국 자포자기 상태로 극한 절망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애굽 사람을 섬기며 애굽에서 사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고 자포자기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포자기는 스스로 자멸의 수렁으로 빠뜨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자포자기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때 신앙의 사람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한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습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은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절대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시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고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를 이제 도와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떤 위협과 장벽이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우리와 함께한 자가 우리를 대적하는 자보다 훨씬 많고 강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왕기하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게하시가 엘리사에게 고합니다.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도단성이 완전 포위가 되었고 아람 군대의 수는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럴 때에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어떤 말을 했습니까? 저들과 함께하는 자보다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더 많다고 하시고 하늘의 불병거와 불말로 아람 군대를 에워싸고 하나님이 도단성 엘리사와 그 성을 지켜 보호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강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손을 잡고 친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작금의 이 모든 어려운 환난과 시련 앞에서 너희들이 좌절한다거나 자포자기한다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또 다른 계획을 분명히 갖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 이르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권능을 믿기만 하라는 말씀인 줄로 압니다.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서 구원을 보려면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라는 겁니다. 십삼 절에 가만히 있어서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주권적 개입을 인내하면서 우리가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다. 기독교는 결국 죽은 우상 섬기는 헛되고 무능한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성도의 구체적인 삶의 정황 속에 능동적으로 일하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이 종교가 바로 구원의 종교고 기독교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인간으로서 더 이상 어쩔 수 없는 극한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을 바라보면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개입하시는가 그 주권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참을성이 없고 또 조급하고 어설픈 결론을 너무 쉽게 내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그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깁시다. 우리의 모든 행사를 하나님께 맡깁시다. 잠언 십육 장 삼 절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은 내가 경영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섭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시편 사십 편 일 절로 이 절에 보니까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서 나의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내 걸음을 견고케 하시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을 바라보던 모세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쉽사리 믿을 수 없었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기적을 눈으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달려드는 애굽 군대나 넘실거리는 홍해 바다를 전혀 개의치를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군대와 바다를 다스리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같이 엄청난 바다의 길이 열리는 놀라운 기적의 체험을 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도 이 시간에 모세의 권고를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상황에 처하든 최선의 노력을 다한 후에 하나님의 은총을 믿는 담대한 그런 신앙인이 이때에 필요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담대한 신앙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필연코 하나님이 오늘의 모든 상황 속에 주권적 개입을 하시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반석 위에 올려놓으실 날이 분명히 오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받아야 할 교훈이 뭐냐? 홍해 사건이 주는 교훈이 무엇이냐? 앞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나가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기를 백성들을 앞으로 나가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나가면 어딥니까? 홍해 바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는 백성들에게 명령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앞으로 나가게 하라. 사람은 누구나 예외 없이 어디론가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길손이라 나그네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뚜렷한 목적지도 없이 그냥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사람은 뚜렷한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당연히 성도는 후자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와 같이 위에서 부름의 상을 향하여 쫓아간다고 말씀하였듯이, 표대로 향하여 달려간다고 말씀하였듯이, 오늘 우리 성도들도 이런 목적이 있는 목적을 향하여 달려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이 바로 이런 성도의 삶을 적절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넘실대는 홍해, 뒤에는 죽음의 창으로 무장한 애굽 병사가 쫓아오는 진퇴양난의 곤경 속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나가게 하라는 요구를 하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쫓겨가는 삶이 아니라 전진하는 삶을 요구하셨습니다. 애굽 군대를 두려워해서 도망을 가면 쫓겨가는 삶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애굽 군대가 뒤에서 추격해 오는 것을 보면서 앞으로 나가는 것은 전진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이 명령은 오늘 우리들에게 큰 힘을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해주실 것이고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해줄 것이고 그들이 가는 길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이 그 말씀 속에 내포되어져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실거리는 그 홍해를 향하여 앞으로 나가라고 하시고 아무 대책 없이 나가라고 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 우리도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동일한 자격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해도 그 상황에 쫓기지 말고 오히려 그 상황을 뚫고 당당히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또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닥친 조그마한 시련에도 당장 용기를 잃어버리고 쫓기는 마음으로 안절부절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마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앞으로 전진하기를 망설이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신앙과 현실을 조화시키지 못하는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두 가지 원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목적을 잃고 뒤를 돌아보기 때문에 앞으로 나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추격에 그들의 진정한 목적지였던 가나안을 잊어버리고 마치 지금 서 있는 그곳이 그들의 무덤인 양 원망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뒤로 뒤에 있는 바로의 군대의 위협만 생각하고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약속을 그들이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앞으로 나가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땅 정복자가 아니라 스스로를 애굽인에게 쫓기는 도망자 신세로 전락시키고 말았던 것입니다. 강대한 애굽 군대가 쫓아온다 하더라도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았던 모세는 결코 도망자가 아니라 가나안 정복자로 담대함을 보여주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환난이 왔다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위대하신 약속마저 잊어버리는 것은 곧 자신의 삶을 무의미하게 하는 어리석은 처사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 행동은 결국 자신을 불신앙자로 추락을 시키고 자포자기의 비참한 상태에 이르게 하고 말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온전히 믿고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우리의 진정한 목적지 천국을 잃어버리지 않는 모세와 같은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말세가 올 것인데 그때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들은 그 어려움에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뒤로 물러서지 말고 앞을 향하여 전진하라. 끝까지 인내하라. 그러면은 반드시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우리의 현실과 신앙을 조화시키지 못하는 원인이 뭐냐? 주인의식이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인생에 대한 주인의식이 결여되어 있었음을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환난을 만나자 그들의 불행한 현실에 대한 책임을 모두 모세에게 전가를 시키고 불평과 불만을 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그들은 고통스러운 현실을 대처해 나가는 능력과 목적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진취적 의욕이 생겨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원망하고 불평하면 절대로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그 자리에 머물거나 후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그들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홍해까지 왔다고 믿었더라면 고통스러운 현실과 불확실한 미래마저도 그분에게 온전히 맡기고 담대히 이 환난에 대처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타인에게 고통스러운 현실에 대한 책임을 지울 것이 아니라 자신이 자신을 책임질 줄 아는 주체, 주체자로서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지를 못하였습니다. 그 때문에 그들은 현실을 타개해 나갈 아무런 대책도 마련할 수가 없었고 오로지 불평과 불만과 모세를 원망하는 그것 외에는 달리 취할 행동이 아무것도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신이 당하는 고통과 시련을 남의 탓으로 돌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고귀한 인격체로서 자신의 문제를 자신이 책임질 줄 아는, 그래서 타인에 대한 불평을 삼가하는 성숙한 신앙의 인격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가만히 서서 기다릴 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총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시련과 역경에 봉착할 때마다 먼저 신앙적인 시각으로 우리의 현실을 바르게 바라볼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확신과 용기를 가지고 주도적 자세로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거처는 안정되어진 애굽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하는 광야길이 하나님이 전진해 가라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성도의 모습은 도망자나 자신의 어려움을 타인의 책임으로 전가시키는 자가 아니라 가나안을 향한 정복자, 스스로를 책임지는 주인의식이 투철한 그런 어, 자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고통스러운 현실이 가는 길에 장애가 된다 할지라도 담대히 앞으로 전진해, 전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문이 열리고 길이 열리고 성이 무너지고 모든 대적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의 길을 반드시 인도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목적을 분명히 하고 자신의 인생에 대한 주인의식을 가짐으로 그 어떤 절망의 늪이라도 능히 돌파해 나가는 그런 위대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용기와 힘을 얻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에 그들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말씀을 내렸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 내가 너희를 아버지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말씀하신 것과, 너희는 앞으로 나아가라는 이 두 가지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오늘 우리는 지금 아버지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면서 홍해와 같은 난관을 아버지 만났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하고 아버지 자포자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시는가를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바라보아야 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 이 말씀을 굳게 붙들고 마음에 깊이 새기고 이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통하여서 힘을 얻어서 이 난국을 헤쳐나가는 신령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